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시기까지 많은 사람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또 대제사장과 서기관, 로마 군병들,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군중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본디오 빌라도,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과정에 있어서 악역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또 삶의 현장에서 악역을 맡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선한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선한 일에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고 악역을 맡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역을 맡은 사람 끝이 좋지 않아요. 그러나 선한 일을 맡은 사람들은 고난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최후 승리 얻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북지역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다른 지역은 이야기했는데 북지역 하면 또 서운할까 봐서, 우리 북지역이 북적북적한 북지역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력 있는 북지역 아니겠습니까? 또 기대가 되어집니다. 찬양한 것처럼 예수님 우리 왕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욕을 먹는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도 총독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사도신경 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늘 본디오 빌라도 악역을 맡은 그 본디오 빌라도는 오늘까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전해오는 이야기에 의하면은 빌라도는 로마 상류 계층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중류 계급 출신의 군인이었습니다. 이 빌라도는. 근데 아내를 잘 만났어요. 부인을 잘 만나가지고 귀족이 되고 유대 총독의 자리에까지 오른 입지적인 인물이 바로 빌라도라는 것입니다. 이 빌라도의 성장 과정이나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빌라도가 왜 군중의 힘이 밀려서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빌라도는 상류 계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총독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 아내의 덕을 많이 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윗사람의 눈치를 보고 비위를 맞추고 자신의 출세와 성공과 이익에 아주 민감했던 사람이 빌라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죄 없는 줄 알면서도 군중들의 여론에 밀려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준 사람이 또한 빌라도이기도 한 것입니다. 늘 자신의 이익과 출세와 성공에 예민했던 사람이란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명절이 되면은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으로 8.15 특사 또 성탄절 특사로 죄수들을 석방하는 것처럼 그런 전례가 있었습니다. 빌라도가 묻기를 내가 그리스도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때 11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막 선동하는 것입니다. 여론을 그렇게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아니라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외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어떻게 하라 다시 물을 때에 그들이 또 외칩니다. 13절에 보면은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 대제사장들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선동하여서 이 군중들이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이렇게 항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주지 않는다면은 이 성난 군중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빌라도의 입장에서 그럴 수가 있겠죠. 그 많은 군중들이 모여서 상상해 보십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 군중들이 빌라도가 그 말을 듣지 않으면 폭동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또 빌라도와 같은 사람들이 있지요. 여론이나 군중들의 힘에 끌려다니는 사람들, 특히 정치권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론에 따라서, 표를 따라서 자신들의 출세와 성공을 위하여서 언제든지 말을 바꾸는 사람들, 정말 한 나라의 지도자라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유익, 표가 된다면 언제든지 말을 뒤집는 것이 정치권에 있는 이야기들, 흔히 있는 일들 아니겠습니까? 저는 성경 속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군중들입니다. 군중들.
오늘은 군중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불과 5일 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마태복음 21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우리 주님이 공생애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그때 대다수 군중들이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또 어떤 사람은 나뭇가지를 베어서 길에 펴고, 그들이 뭐라고 외칩니까? 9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수많은 군중들이 주님이 입성하실 때에 그들이 외친 소리가 무엇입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하더라. 오늘 아침에도 찬양하셨잖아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란 뜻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런 의미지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손에 흔들면서 주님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열렬하게 환영했던 그들이 돌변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분이 참 이 부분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불과 며칠 전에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하고 구원을 외쳤던 그들이 어찌하여 아무리 대제사장들이 선동한다 할지라도 여론이 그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사람들이 이렇게 돌변할 수 있을까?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한편으로 보면은 이것이 인간이란 것입니다. 자신들의 유익이나 자신들의 성공이나 출세를 위해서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인심은 조석변이라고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귀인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왜요? 사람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거든요. 오늘의 친구가 내일이 적이 될 수 있고 적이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 현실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빌라도와 헤롯은 앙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악한 일에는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언제든지 적이 친구가 될 수 있고 친구가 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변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이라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오직 하나님, 오직 말씀인 줄 믿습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군중들이 돌변한 이유가 무엇일까? 저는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외쳤던 그들이, 그렇게 열렬하게 환영했던 그들이 며칠 사이에 돌변한 이유가 무엇일까? 첫 번째는 군중 심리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군중 심리란 것은 국어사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 있을 때에 자제력을 잃고 흥분하거나 다른 사람의 언동에 따라 행동하는 특수한 심리 상태를 군중 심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군중 심리가 참 무서운 것입니다. 군중 속에서 그 분위기에 휩쓸리면 옳고 그름, 판단력이 흐려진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가나안 땅을 40일 정탐하고 와서 보고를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으로 보고를 합니다. 올라갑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올라갑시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10명은 꼭 같은 지역을 돌아보고 와서 보고를 하지요. 그 땅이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아낙 자손을 보았는데 그들이 쌓아놓은 성읍은 견고하고 그들의 키가 얼마나 큰지 거인이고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올라가면 다 죽습니다. 여러분, 10명이 거짓말한 것 아닙니다. 사실 그대로 그들이 아낙 자손들을 보았고 그들의 성읍을 보았고 사실대로 보고를 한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어떠했습니까? 항상 긍정의 힘보다 부정적으로 힘이 강합니다. 교회도 문제가 있을 때는 부정적인 힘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항상 사단은 그런 것을 잘 악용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하기보다도 그 안 좋은 루머들이 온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를 힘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를 무너뜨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10명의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면서 뭐라고 외칩니까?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그들이 목소리 높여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한 지휘관을 세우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종이 되더라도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있는데 10명의 정탐꾼의 말에 의하여서 온 백성들이 슬픔과 절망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군중 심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본 것도 아닙니다. 아낙 자손을 본 것도 아닙니다. 말만 듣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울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게 군중 심리고 이게 무섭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의 믿음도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진짜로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믿고 있는가? 아니면은 모태적부터 그 언젠가 교회에 들어오게 되어지고 교회 분위기에 휩쓸려서 주님을 만나고 안 만나고 상관없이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 자신의 믿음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군중들이 돌변한 또 한 가지 이유를 찾는다면은 두 번째로 예수님이 자기들의 기대와 생각과 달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그들의 기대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들의 외침에서 우리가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구원자요 메시아라는 고백입니다. 그들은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로마의 압제에서 당신이라면, 당신이 메시아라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을 보았거든요. 떡을 먹었거든요. 그런 그들은 기대를 가지고 주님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사이에 예수님이 그 고난 주간에 보니까 말이나 행동을 보니 전혀 그들의 기대와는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대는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로마 군대를 멸하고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오히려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도 사랑을 말하고 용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기대와 다른 메시아를 보면서 그들은 돌변하게 된 것입니다. 며칠 사이에 여론이 완전히 바뀌게 됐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나의 기대와 다른 하나님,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예수님 때문에 실망한 적이 없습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 예수 믿으면 우리 모든 문제 해결되어집니다. 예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교회 나오면 잘 됩니다. 틀린 게 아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기대와 또 뭔가를 주님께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왔는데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에 실망하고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지요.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고 하였기에 그렇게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에, 나의 기대와 소망이 무너질 때에 우리는 신앙이 흔들릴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될 것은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내 생각, 내 기대에 맞춰서 따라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기대와 생각에 맞춰 따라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란 것입니다. 아멘 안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아멘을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기독교 참신앙은 하나님을 내 생각, 내 기대에 맞추어서 하나님이 움직여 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고 하나님의 원함에 맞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인이란 말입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 주님이 고백하신 것처럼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면은 하나님을 자기 생각 속에 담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목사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교회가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장로님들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샘터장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만약에 내 생각 속에 담겨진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 생각에 담겨진 교회라면 그것은 참된 교회가 아니지요. 그런데 우리는 늘 내가 원하는 대로 교회가 움직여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춤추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담겨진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대대로 되지 아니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아니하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경을 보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대에 맞추어서 춤추는 하나님이 아니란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속에 담겨질 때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 따라갈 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것이 참된 신앙인이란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군중들이 왜 이렇게 돌변하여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을까? 그들의 기대와 그들의 소망은 압제당한 그 로마에서 힘든 삶을 해결해 주기를 바라고 기대했는데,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외쳤는데 그들의 기대가 무너질 때에 그들은 돌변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우리도 언제 우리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내 기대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기도한 대로 하나님 움직여주기를 원하고 소망한다면 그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우리 역시도 언제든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돌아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신앙인입니까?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목사, 내가 원하는 교회, 내가 원하는 당회, 내가 원하는 나, 내가 원하는 샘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당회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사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샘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신앙인이 아니겠습니까?
군중들은 어떤 분별력보다는 그 군중 심리에 휘말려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러 외치고 있고, 자기들의 기대와 소망과 그것이 무너질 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외치는 그 군중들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교회, 내가 원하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을 내 속에 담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속에 담겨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초지일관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참된 신앙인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